세 소수를 아래쪽 수직선에 화살표로 나타내고 큰 수부터 차례로 쓰시오. 0.6, 1, 1.4 이것을 수직선에 표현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 보니까 지금 3만큼이 있네요. 그런데 그 중에 요 2만큼을 크게 확대를 해서 표현을 해 보았어요. 그럼 2라고 하는 것은 1이 하나, 둘만큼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때 2를 똑같이 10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만큼이 뭐가 되나요? 그렇죠. 0.1이 되는 거죠. 그럼 0.6은 0.1이 6개인 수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바로 여기가 0.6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1을 찾았죠? 자, 요렇게 1에다가도 화살표를 해둘게요. 그 다음에 1.4라고 했어요. 그럼 이것은 1과 0.4만큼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면 1에서 다시 1과 2 사이 요 1만큼을 10개의 칸으로 똑같이 나눈 것 중에 하나만큼이 0.1이니까 1과 0.4만큼 바로 여기가 이렇게 1.4로 표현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1을 10개의 칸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만큼을 0.1이라는 것으로 표현했으니까 그러면 0.1을 다시 10개의 칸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만큼, 다시 그것을 10개의 칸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만큼 이렇게 쭉 표현을 해가다 보면 무수히 많은 소수들이 있음을 알 수 있겠네요. 자, 여기서 큰 수부터 차례로 쓰세요. 수직선에서는요, 오른쪽에 있는 수가 더 큰 수입니다. 그러므로 1.4, 1, 0.6의 순서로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또 5.27, 5.43, 5.07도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모두 5하고 6 사이의 수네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줄 것인가 하고 봤어요. 5하고 6 사이의 수인데? 그런데 보니까 5하고 6하고 딱 그 가운데. 그럼 이건 뭐가 될까요? 그렇죠. 5.5로 표현이 되겠네요. 1을 똑같이 둘로 나눈 것 중 하나만큼이 0.5, 즉 0.1이 5개만큼. 그런데 5에서 0.5만큼 더, 그래서 5.5거든요. 아, 이 수들은 모두 이 안에 있구나. 그래서 자, 5에서 쭉 보세요. 5.5까지 이것을 크게 이렇게 나타내 봤어요. 그러니까 5하고 5.1, 5.2, 5.3, 5.4, 5.5 이게 무슨 뜻이에요? 방금 5하고 6 사이를 똑같이 10으로 나눈 것 중 하나만큼이 0.1인데 그 0.1이 5개 있으면 0.5라고 했었죠? 5에서부터 0.5만큼이 더 있는 거니까 이와 같이 표현을 해볼 수 있어요. 그러면 5하고 5.1 사이 요게 0.1이죠. 그 0.1을 다시 10개의 칸으로 나눈 것 중에 바로 요 하나만큼이 그렇지 0.01이라는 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나타내 주려고 하는 것은 5.27이잖아요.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5.2에서 0.01이 7개만큼이 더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요렇게 화살표를 나타내서 자, 여기에다가 5.27, 그 다음에 5.43이라고 하는 것은 5.4에서 0.01이 하나, 둘, 셋만큼 더. 그러니 여기가 5.43, 5.07은 5에서 0.01이 7개만큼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요렇게 여기에 5.07 이와 같이 나타내 볼 수 있겠죠. 0.1을 10칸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 0.01을 나타낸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이와 같이 화살표를 나타내 주면 되겠어요. 큰 것부터. 그럼 수직선에서는 오른쪽에 있는 게 더 커요. 5.43, 5.27, 5.07의 순서로 써볼 수 있습니다. 연속하는 두 자연수 사이의 소수는 그러니까 무수히 많겠죠. 수직선에서는 오른쪽에 있을수록 더 큰 수가 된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어요.